충주 공간음향예술원의 김윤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푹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손님들이 오셨는데 노래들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그 분들이 말씀하신 저기가 음향이 너무 좋대요. 다 가수 같아요. 그래서 뭐 저도 마찬가지로 뭐 노래는 잘 못 부르지만 그래도 음향 때문에 많이 제가 노래를 더 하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김종환 씨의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김종환 씨는 노래를 작사 작곡을 많이 하시죠. 작사 작곡을 하기 때문에 그 가사 내용이나 모든 그 내용들이 아내한테 바친 노래 같아요. 그래서 그 아픈 마음도 많이 있었고 또 지금은 행복하게 살고 계시는데 노래를 진짜 감성 있게 그 살아온 그 환경이라든지 살아온 그 삶을 노래로 다 표현하는 분이 김종환 씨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존경합니다. <laughs> 그 높은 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잔잔한 거. 그래서 오늘은 저기 김종환 씨의 남남으로 만나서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김종환 씨의 만남은 남남으로 만나서는 톤이 좀 낮은 톤인데 저는 약간 높게 제 취향대로 좀 부르겠습니다. 이해하시고 즐거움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남남으로 만나서 살아왔던 날 속에 항상 내가 있었던 것을 잊고 살아왔나 봐. 남들 보는 앞에서 나 슬퍼도 웃지만 말 못한 나의 사연에 수없이 무너졌다. 이게 삶이었나 봐. 이게 세상인가 봐. 아무리 소리쳐도 내겐 너뿐이 없더라. 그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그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잠깐이면 끝나는 우리들의 인생을 안타까워해봐도 잡을 수는 없는 거지. 남자로 태어났어 세상에 받은 상처도 골목길에 서서 울망정 자존심은 지켰다. 이게 삶이었나 봐. 이게 세상인가 봐. 아무리 소리쳐도 내겐 너뿐이 없더라. 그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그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요. 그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감사합니다. 좋은 밤.